자, 이제 백사십칠 번으로 가봅니다. 자, 다음과 같이 제 n행의 첫째 항이 이분의 n이고, 그 다음에 공차가 이분의 n 승분의 일인 등차 수열의 항을 첫째 항부터 차례대로 이의 n항 빼기 일 개까지 나열을 했다. 자, 이와 같이 나열했을 때 제 n행에서 이분의 일보다 큰 수를, 큰 수의 개수를, 자, 이분의 일보다 뭐한다? 큰 수의 개수를 뭐라고 하자? 에이엔이라고 하자. 시그마 n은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십까지 에이엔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삼 행이었다. 그럼 뭐가 되겠니? 이의 삼승분의 이의 이승까지, 까지. 자, 여기까지는 뭐가 되냐면은, 여기까지는 이분의 일보다 이 값이 이분의 일보다 작은 놈의 값이, 작거나 같은 놈의 값이 나올 것이다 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원래 제삼 행은 뭐가 되더라? 이의 n승계, 이의 삼승 빼기 일, 즉 일곱 개의 항이 돼 있는데 그 중에서 뭐한다? 이의 삼승분의 이의 이승까지가 바로 뭐한다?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놈의 값이 되더라, 이런 말의 뜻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n번째 항이다라고 한 것은 당연히 이의 n승분의 일, 이의 n승분의 뭐가 돼? 이, 땡땡땡 계속 이렇게 나오는데 이의 n승분의 이의 n 빼기 일승 여기까지가 바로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놈이 되고, 이 뒤쪽으로 계속해서 써보면 뭐가 돼? 이의 n승분의 이의 n승 빼기 일 더하기 일 쭉 이렇게 우리가 써준 다음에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냐고, 이의 n승분의 뭐가 되더라? 이의 n승 빼기 일까지, 여기까지 이놈의 총 개수가 바로 에이엔이 된다, 이 말의 뜻이에요. 당연히 우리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개수, 바로 이것의 개수를, 즉 이 개수에서 이것의 개수를 빼주면 바로 에이엔이 되겠죠. 결론적으로 이 에이엔이다라는 말의 뜻은 이의 n승 빼기 일 마이너스 이의 n 빼기 일승 뭐 이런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이에 이것은 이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이거 이거 계산하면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빼기 일이 되고 여기에다 시그마를 취하시오라는 소리야. 시그마 얼마 돼? n은 일에서부터 십까지 이의 n 빼기 일승 빼기 일. 따라서 이렇게 전개시켜주니까 뭐더라? 등비수열의 시그마 합이 되더라 이런 소리야. 이 빼기 일분의 n 대신에 일 더해보니까 첫째 항은 일이 될 것이고 항수는 이의 십 승 빼기 일. 이렇게 계산하니까 일을 열 번 빼라. 그러니까 십이 되겠지. 이의 십 승은 천이십사가 되고 여기에다 십일을 빼시오. 천십삼이라는 답이 나옵니다. 어, 이것도 내용을 어렵게 생각할 내용이 뭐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